국방 포퓰리즘을 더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게 모릅니까? 그러면 밑에 국회의원들이나 참모들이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조언을 해야 되는데, 언론도 비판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 부사관들은 자부심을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처우는 시원찮고 권한은 작습니다. 지원자가 적어서 옛날엔 말년 병장들에게 말뚝 박으라고 꼬드겼습니다. 사고친 병사에게 영창 갈래 말뚝 박을래라고 으름장을 놓기도 했죠. 아래 하자를 쓰는 하사관 호칭이 사기를 떨어뜨린다며 그건 부자로 바꾼 지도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일 호봉 해군 하사가 봉급 백칠십칠만 원이 찍힌 월급 명세서를 올렸습니다. 몇 년 뒤면 병장이 더 많이 받을 텐데 너무 살기가 힘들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국정계획에 따라서 올해 백삼십만 원을 오른 병장들의 급여는 이천이십오 년이면 이백오만 원에 이릅니다. 반면 부사관 월급 인상은 거북이 걸음을 하느라 일 호봉 하사 봉급이 병장에게 추월당할 판입니다. 수당을 더한다 해도 병사와 달리 세금을 비롯한 각종 공제액을 빼고 나면 거기서 거기라고 합니다. 부사관들의 처우 불만이 솟구치자 그제 국방장관이 십이 년 만에 육군 부사관 학교를 찾았습니다. 부사관과 교육생들은 조심스럽게 하지만 분명하게 호소했다고 합니다. 충성과 애국심으로 일하는 것이지만 걸맞은 근무 여건과 보수도 중요합니다. 밤새 야근해도 수당이 만 원쯤이라 어디다 말하기도 민망합니다. 실제로 부사관 지원자가 크게 줄면서 지난해 선발 예정 인원의 팔십육 퍼센트만 채웠을 뿐입니다. 간담회에서 이종섭 장관이 부사관은 군의 중추라고 했다는데 이대로 가면 중추가 위태롭습니다. 병사 월급을 계획대로 올리려면 해마다 오조 원 넘는 예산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결국 부사관 그리고 장교 월급도 따라서 올릴 수밖에 없을 텐데 거기엔 또 얼마가 필요할까요? 부사관의 자부심과 삶의 질을 합당하게 높여주되 도를 넘는 병사 월급 선심은 자제하는 게 해답일 듯합니다. 삼월 팔일 앵커의 시선은 군의 월급 하극상이었습니다.
연간 소득을 크게 높이기로 했습니다. 최저임금에 미치지 못하는 병사 월급도 이천이십오 년에는 최고 이백오만 원으로 오릅니다. 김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방부가 초급 간부와 병사 급여 인상 등의 내용을 담은 이삼이칠 군인복지 기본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이십칠 년 초급 간부의 연간 소득이 하사 최고 사천구백만 원, 소위 최고 오천만 원까지 각각 인상됩니다. 지피, 지오피, 함정 등 출퇴근 없이 이십사 시간 근무 체계를 유지하는 작전부대의 시간외 근무 수당 인상을 위한 제도적 정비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고급 인력 유입을 위해 조종사나 사이버 전문가, 군의관 등 전문 자격 보유자에 대해 공공기관에 준하는 수당을 보장할 방침입니다. 병사복지와 관련해 군은 기존 백삼십만 원 수준인 병장 월급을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백오만 원까지 늘립니다.
어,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오월달 어, 신문기사인데 오월부터, 오월부터니까 어, 예비역 병장도 하사 진급 가능하다. 동훈련도 빼진다. 요거는 오늘 오월부터라는 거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를 얘기한 겁니다. 오월부터 병사로 군복무를 마친 사람도 예비역 부사관으로 임명될 수 있게 된다. 예, 병력자원 감소에 따라 전시에 필요한 예비역 부사관이 예, 부족 현상이 심각해진 영향으로 풀이됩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국방부는 어, 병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으로 삼월 사일까지 입법 예고했는데, 예비역 병사가 원하는 경우 예비역 부사관으로 임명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개정안 골자랍니다. 개정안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부터 시행된다고 합니다. 아, 기존 예비역 부사관 지원 자격은 현역 복무 이상이었는데 이번 개정안에서 십팔 개월로 축소하면서 병사 전역자도 지원할 수 있게 됐다, 그 얘기입니다. 어, 처음에 친북좌파 문재인 정부가 시작한 국방 포퓰리즘이 윤석열 정부에 옮겨오면서 이게 축소되지 않고 더 확대됐습니다. 병기는 봉급을 올려주니까 부사관, 장교들 지원율이 급감하고 전역자가 늘어나는 국가 안보를 갈구는 국방 포퓰리즘, 누가 책임져야 되는가? 누구 하나 비판의 소리도 없고 언론도 보도하지 않고 당장 국방 포퓰리즘 멈춰야 됩니다. 병사들 봉급 올리고 취소하고 옛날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이상으로서 국가 안보 갉아먹는 국방 포퓰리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